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주신 약속이 있죠. 창세기 1장 28절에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럽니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인간이 누리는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으로 237 5천 종족을 살려야 됩니다. 우리는 정복자로 서야 됩니다. 세계복음화는 하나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준 약속 아닙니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가나안 땅입니다. 메시아를 보낼 땅으로 가라 약속해 놨잖아요. 근데 이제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언약을 잡았잖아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굉장한 약속을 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1장이 나오죠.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은 내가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 이미 주었대요. 너희 영토가 되리라. 너희를 대적할 자가 없어. 강하고 담대해. 이렇게 언약을 주셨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말이죠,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고 여호수아 2장에 보면은 여리고에다가 스파이, 정탐꾼 간첩 2명을 보냈어요. 그 여리고성을 좀 탐지해오라, 좀 분석해라. 근데 이 스파이 2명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기생 라합 집으로 갔어요. 거기서 유숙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들켜버렸어요. 간첩은 들키면 안 됩니다. 끝장이죠. 근데 들켜버렸어요. 이거 여러 그 성 왕에게 이제 전달했단 말이에요. 그 왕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기생을 라합에 보냈어요. 야, 이 정탐꾼이 왔는데 빨리 내놔라는 거예요. 그때 라합은 이미 이 간첩 2명을 숨겨놨잖아요. 이미 떠났다. 뒤를 쫓아가면 찾을 것이라 이러고 보내잖아요. 자, 정탐꾼 2명에게는 굉장한 위기가 왔어요. 들켰으니까 위기 아닙니까? 들키면 죽는 겁니다. 간첩은 절대 들키면 안 돼요. 스파이는.
이 정탐꾼 두 명에게 위기가 왔는데 그 위기가 아니고 기회입니다. 절대 불가능한 상태에서 하나님은 그 라합이라는 현장의 절대 제자, 절대 망대를 예비 딱 해놓은 거예요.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아니 가나안 정복은 이미 약속했고 되게 돼 있는데 왜 굳이 스파이 두 명을 보내서 위기에 빠지게 했냐 이 말이에요. 여호수아가 캐션 아닙니까? 아니 안 보내도 돼. 그냥 쳐들어가면 돼요. 가나안 땅 이미 하나님이 주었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받을 응답을 확인해라. 앞으로 저 여리고는 무너지는데 받을 응답을 너희들이 가서 좀 확인해봐. 하나님이 현장에 예비하신 제자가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가나안 정복 두려워하지 마. 그건 내가 하는 거야. 그래서 정탐꾼 스파이 2명 보내가지고 확인시킨 거죠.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전도 캠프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년 3월 30일 디데이입니다. 왜 이럽니까? 지금 전도 캠프 팀들이, 전도 특공대원들이 각 지역에 지금 순회하고 현장을 분석하잖아요. 현장을 보라는 거예요. 제대로 보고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 틀리는가 확인도 하고 현장에 예비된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해라 하고, 정말로 하나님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현장에 성취되는지 확인해라. 그겁니다. 그래서 전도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제대로 이해해버리면 그 단어 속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전도를 모른다는 것은 그 성경 전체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원의 책이에요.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구원받아요. 모든 인간은 복음 듣고 구원받아라. 그래서 사람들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복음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복음 어떻게 듣습니까? 전도라는 행위를 통해서 듣게 되죠. 선교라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 2, 3, 7, 5천 종족 세계복음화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도라는 이 단어로 인생이 답이 났다. 여러분 성경 66권 전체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전도라는 삶 속에 있다는 자체가 응답이요 축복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은 뭡니까? 복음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고 모든 걸 다 이루신 게 복음이잖아요. 그 복음은 어마어마한 겁니다. 복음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라. 로마서 1장 16절, 고린도전서 1장 18절. 그러니까 이 복음을 우리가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이 전도라는 행위가 인간에게는 미련한 행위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영의 하나님 믿어라. 아, 눈에 보이는 것도 안 믿는 세상인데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를 믿어라? 믿어라? 누가 믿습니까? 이게 믿어집니까 솔직히? 아, 여러분 믿어지지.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믿어지지만, 아니 불신자가 믿어지겠냐 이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 전도라는 행위 자체가 미련한 짓이에요. 그런데 그 미련한 행위를 통해서 구원 얻는 것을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그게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이에요. 그 전도라는 행위는 미련한 행위인데 불신자 쳐다볼 때 미련한 행위예요. 저 좀 미쳤다 이 사람. 하나님 어디 있냐? 하나님 있으면 좀 보여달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도는 행위 자체가 미련한 행위라는 거예요. 근데 이 미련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 얻는 걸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족이 구원받으려면 전도는 행위를 통해서 복음 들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다 복음 듣고 구원받았잖아요. 단 한 번도 복음을 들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구원받아요? 그런데 복음을 우리가 전한다는 자체가 축복이지만은 여러분이 그 복음을 듣고 믿어진다는 자체, 이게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으로, 다시 말하면 전도를 통해서 우리는 2, 3, 7, 5천 종족 세계를 정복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강대국들은 그 힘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려 하잖아요.
여러분, 미국이라는요, 어마어마한 강국입니다. 미국을 이길 나라가 없습니다. 사실상 없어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림자 정부, deep state랍니다. 이 그림자 정부들이 세계를 망쳐놨거든요. 전부 악으로, 악으로. 이 뭐 극좌파가 전부 그림자 정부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을 얼마나 그동안 수백 년 동안 고통으로 몰아간지 몰라요. 물론 사단의 역사인데 이 그림자 정부가 세계를 지배했다 이 말이에요. 이거와 싸움이란 말이에요. 이걸 사실은 미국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그 미국을 지금 뭐 그 deep state를 박살내는 대통령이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자, 우린 그것도 모르고 살았어요. 물론 우리는 deep state 그림자 정부는 사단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만은 세상 사람도 알겠어요. 정치인도 모르는데. 자, 이렇게 세상 나라는 힘을 가지고 세계를 정복하는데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완전 복음으로 세계를 정복하는 정복자라 이 말이에요. 이걸 창세기 1장 28절에 이미 약속해놨어요. 인간을 만들어가지고 땅을 정복해, 만물을 통치해, 세계를 지배해. 그래서 근데 이 마귀란 놈이 이 멸망의 자식들을 세워가지고 세계를 어지럽힌단 말이에요. 마귀란 놈이. 이걸 우리가 이제 바로 잡아야 된다. 그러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오직 선교, 오직 전도밖에 없다. 세계복음화. 복음 아니고는 흑암 세력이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첫 번째 보세요. 전도 선교는 부활하신 주님의 대명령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인간에게 이미 사명을 주었어요. 사명 언약을 주었다니까요. 사명 언약이 뭐냐? 세계를 통치해라. 정복해. 이걸 마귀란 놈이 인간을 멸망으로 빠뜨리 해가지고 마귀가 이 세상을 장악했잖아요. 그러면 세계관이 뭡니까? 세계관은 세계 아닙니까? 사탄 나라, 세상 나라, 하나님 나라. 지금 이 사단이 세계를 지금 사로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다 이 말이에요. 마가복음 3장에 나오죠. 복음을 아는 자, 오직 복음을 아는 자의 절대 사명이다.
여러분이 삶의 이유예요. 밥을 먹는 이유라니까요. 돈 벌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세계와 시대 흐름을 아는 자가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 시대 흐름을 봅니까? 영적 흐름을 볼 수 없어요. 우리가 지금 복음이라는 그 눈을 가지고 세계 현장을 보니까 야, 이거는 완전 흑암이구나. 우리나라 정치를 보니까 이건 완전 흑암이구나. 어? 완전 사단에게 잡혔구나. 뭐 인륜이, 뭐 윤리, 도덕이 어디 있습니까? 법칙이 어디 있습니까? 다 무너졌구나. 흑암이구나. 이게 보여야 돼요. 이게 보이는 자들이 정치를 해야 되거든요. 교회가 이걸 못 보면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전도 선교는 주님의 대명령, 부활하신 주님의 대명령. 이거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이미 약속했어요. 여호수아는 그 언약 잡고 가면 돼. 근데 정탐꾼을 왜 보냈냐 이 말이에요. 언약을 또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돌다리로 두드리면서 걷는다 안 합니까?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정말로 지역복음을 하나님 하시는가? 확인해야 돼. 그게 캠프란 말이에요. 그게 캠프예요. 그럼 캠프 뭐 모르고 현장 가는 분 계십니까? 이제 알고 가세요. 현장 좀 봐라. 확인해라. 말씀이 성취되는가? 성경하고 현장하고 지금 맞는지 안 맞는지 좀 확인해라. 불신자는 어떻게 사는지, 저 무당 점쟁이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지역에 어떤 영적 흐름이 흐르고 있는지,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라니까요. 여러분 요즘 캠프하는데 현장 가서 기존 신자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 현장 한번 보세요. 사람들 복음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전도는 주님의 대명령. 그래서 우리는 절대 사명을 가져야 된다. 이게 교회 존재 이유다.
두 번째는 세계 현장은 완전 복음이 없습니다. 복음 없는 재앙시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 가보면 야, 이 참 교회가 문제구나 이걸 보게 돼요. 교회 문제가 뭡니까? 현장과 기존 신자 만나보면 문제가 딱 보이잖아요. 야, 이 사람 전혀 복음이 없구나. 전혀 말씀을 모르고 있구나. 그 여러분이 말씀 성경 얘기하면 사람들 기존 신자들 충격받게 돼 있어요. 왜? 자기들 모르니까. 성경 읽어도 내용을 모르잖아요, 솔직히. 복음 모르는데 성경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 이렇다니 이래가지고 모든 인간은 전부 영적 문제에 빠져있다. 이래가지고 전부 막 정신분열이 오고 막 이미 막 마음과 생각이 오락가락 왔다 갔다 해. 이미 분열 시작된 거예요. 이렇게 엉뚱한 것에 집착하고 막 이래가 어느 날 이제 중독이 딱 돼버리네. 이게 정말 영적 문제예요. 세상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래가 교회는 다니는데 종교와 율법이라는 틀, 거기에 딱 매여 있어요. 여러분, 이 종교 율법 틀이 무섭습니다. 그거 깨면 되는데 그걸 안 깨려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틀에 매여 있다는 증거로 묵은 짐을 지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했잖아요. 왜 묵은 짐을 지고 있잖아요. 어마어마한 짐을 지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와 영적 사실을 전혀 모르고요, 자기 길을 가고 있어요. 전부 my way입니다. 우리는 my way가 아닙니다. The way입니다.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불신자는 my way예요. 뭐 내 길 내가 가는데 네가 왜 상관해? 우리는 my way가 아니고 the way입니다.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오직 한 길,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영적 뭐 문제를 모른다는 증거는 뭡니까? 영적 사실을 모른다는 얘기 아니에요. 영적 사실만 못 봐. 전부 껍데기 쳐다보지. 이러니까 끝없는 고통이 오고 저주 가운데 그게 빠져 죽는 겁니다. 이렇게 참, 여러분 보고 말고 보니 여러분 삶이 좀 끔찍했잖아요, 솔직히. 또 지금 보고 말고 세상 보니 세상이 끔찍하잖아요. 어?
자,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 오직 전도를 아는 정복자로 서야 됩니다. 전도 하나로 모든 응답을 다 받아야 되거든요. 네. 여러분, 전도를 이해했다는 자체가 복음을 이해했다면, 복음을 이해했다는 자체가 그리스도를 이해했다면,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래서 전도가 다란 것은 그리스도가 전부 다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 정리가 딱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라는 이 단어 하나 제대로 이해하고 붙잡으면 사도행전 1장 8절 오늘 말씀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아. 권능받는다 했잖아요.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전도 알면은 하나님은 우리 끊임없이 증거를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럼 증거 줘야 우리가 증인을 설 게 아니에요. 아, 여러분 증인이에요. 집에 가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증인. 현장 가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 증인으로 가는 거예요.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증인. 내가 응답받은 증인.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시키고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확실한 증거가 뭡니까? 현장에서 전도를 통해서 체험하는 겁니다. 전도 모르면 두 가지를 체험 못합니다. 말씀 성취, 기도 응답. 전도 모르면 체험할 길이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이 전도는 어마어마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전도를 아는 자가 누리는 축복이에요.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정복하는 정복자다. 그래서 우리는 한 지역, 우리가 사는 지역이 있잖아요. 그 한 지역을 정복하자. 한 지역을 정복하자. 여러분이 사는 그 한 지역을 정복하자. 그리고 우리 교회는 한 나라를 살리는 정복자로 교회가 세계복음화 해야 된다. 뭐 중남미, 우리가 저 동남아 11개 나라, 중남미 46개 나라, 우리가 놓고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내가 사는 한 지역을 살리는 증인. 우리는 237 5천 종족 한 나라를 살릴 증인.
증거 주시니까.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왜 그럽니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럼 끝난 거잖아요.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겠다. 이미 보혜사 성령 우리 안에 와 계시잖아요. 이게 구원입니다. 구원. 자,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여러분 이제 사명이 뭐냐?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정복자의 사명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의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장 먼저 확신할 거 뭡니까? 구원입니다. 구원. 전도라는 행위가 뭡니까? 캠프가 뭡니까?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그거 말하는 자들이 전도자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 캠프하는 거예요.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는 거죠. 캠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원세 복음을 듣고 예비된 자를 찾으라는 거죠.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있잖아요. 기생 라합을 하나님 완벽하게 예비해놨잖아요. 완벽하게. 그걸 스파이 2명이 현장에 확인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십니다. 우리 말씀 굳게 잡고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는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모든 족속 천하만민 땅끝, 이 언약을 놓치면 세계복음화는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나는 오직 복음을 아는 남은 자요, 오직 기도를 아는 순례자요, 오직 전도를 아는 정복자로서 남은 생에 이 복음 전하고 누리며 살겠다. 이런 마음에 결단을 하시고 오늘부터 기도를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나는 237 5천 종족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증인 정복자다. 결론 보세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여정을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이걸 매일 매시 매사 기도로 누리세요.
전도를 여러분이 시작하잖아요. 일단 전도를 시작하면 여러분 가정, 가문, 지역의 흑암은 잠자다가 벌떡 일어납니다. 졸다가 벌떡 일어납니다. 흑암이요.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게 막 역사합니다. 여러분 현장 가보세요. 사단이 막 그야말로 대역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단이 잘 안다니까요. 전도자를 알지요. 여러분이 전도하는 그 행위를 사단이 압니다. 그래 막 역사하는 거죠. 가정을 막 공격해버리지. 가정에서 여러분을 공격해버리지. 친한 친구가 공격해버리지. 신분과 권세 가지고 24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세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을 도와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도와줍니까? 남편이 도와줍니까? 아내가 도와줍니까? 자식이 도와줍니까? 내가 가진 신분 권세 가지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면 돼요. 우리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시려고 불렀다. 마가복음 3장 15절에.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니까 더러운 질병 고칠 권능을 주고 보냈잖아. 제 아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 권세를 너에게 주었다. 너희를 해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이런 권세가 줘요. 누가복음 10장 19절 아닙니까? 그래서 현장 갈 때나 여러분 어느 현장에 있든지 나의 정체성, 신분, 권세를 확인하시고 그걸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세요. 눈 뜨면 기도하세요. 눈 뜨면. 눈 뜨면 기도하면 되잖아요. 눈 뜨면. 늘 두 가지는 의식해야 돼요. 두 가지. 늘 의식하세요. 첫째는 뭡니까? 늘 호흡 의식하세요. 길게 하시고. 두 번째, 기도 의식하시고. 두 가지는 늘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기도와 호흡입니다. 호흡을 길게 하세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호흡을 길게 하시라고. 그래서 긴 호흡 하시고 늘 기도하시고, 요 두 가지는 늘 의식해야 됩니다. 의식. 한 주간 나는 237 5천 종족 살릴 정복자다. 나는 증인으로 설 것이다. 이게 내일도 캠프 현장에 나온 우리 전도 특공대원들 꼭 기억해요. 나는 현장을 반드시 정복하는 정복자다.
그리고 자세히 한번 보세요. 마귀가 일하는지 안 하는지. 마귀도 일하는데, 마귀 일합니다. 현장 가보면. 고린도후서 4장 4절, 복음 못 듣게 합니다. 복음 못 길을 막아버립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할 겁니다. 그걸 아시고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삶 집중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직 전도를 아는 정복자로 귀한 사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신분 권세 늘 확인하고 정체성을 놓치지 말고 호흡과 기도를 늘 의식하면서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도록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